사랑 안녕하세요. 홍혜선입니다. 네, 오늘 주일 예배 메시지인데요. 오늘은 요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어, 베데스다 연못에 예수님이 어, 가셔서 그 수많은 여러 병자들을 보시고 어, 그 중에 한 명 삼십팔 년 동안 누워있는 사람에게 어, 이제 그 사람과 이제 대화를 하시는 장면이죠. 어, 여기서 보면은 어, 예수께서 그 누운 것을 보시고 병이 벌써 오래된 줄 아시고 이르시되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어, 물어보시는 장면이 있어요. 보통 어, 우리는 사, 우리는 우리가 만약에 누군가의 병을 고쳐줄 수 있다거나 누군가가 마귀나 어, 어떠한 그 고통을 주는 세력에 눌려있는 것을 봤을 때 당연히 그것을 우리가 구해줘야 된다, 물어보지도 않고 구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주님은 여기서 네가 낫고자 하느냐라고 물어봅니다. 그러니까 어, 이 병자가 뭐라 그래요? 아무도 나를 저 베데스다 연못, 어, 그 연못이 뭐예요? 어, 천사가 와서 그 물이 이렇게 움직일 때 들어가면 병이 낫죠. 어, 아무도 나를 저기다 데려다 주는 사람이 없다. 왜냐면 이 사람은 계속 누워있는 사람이니까 어, 병자기 때문에 걸어갈 수가 없어서 거기까지 못 가는데, 어, 오늘 이 요한복음 오 장에서 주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마음에 주시는 것은 네가 낫고자 하느냐입니다. 어, 여러분들께서 아시다시피 저와 저희 남편 어, 피로비 목사님은 이제 자비 어, 선교사로 한국에 주님의 명령으로 이제 와 있는데요. 어, 제가 이천십사 년에 와서 한 육 개월 동안 전국적으로 이제 집회 다니고 또 남측 땅굴 알리고, 어, 또 이제 전쟁도 막 알리고, 그러고 나서 작년에는, 어, 이천십오 년에는 팔월 달에 와서 이제 집회를 좀 하고, 그다음에, 어, 올해, 아, 아, 그 다음에 제가 다시 이제 십이월에 왔는데요. 그 김영삼 전 대통령 돌아가시기 한 네 시간 전인가요? 그때 우리가, 어, 도착을 했는데요. 어, 우리가 지금 해야 되는 것은 제가 이 옷이 자수하십시오 메시지나 또는 박근혜 대통령께 보낸, 어, 두 번째 메시지 또는 국회를 없애라 이런 메시지에서 들으셔서 들으신 분들은 아시는 것처럼 우리는 지금 무엇을 해야 되냐면은, 어, 이 나라를 좀먹고 있는, 어, 종북들을, 종북 빨갱이들, 좌빨들을, 어, 우리들은 성령의 힘으로 또 국민들이 성령 안에서 하나가 돼서 척결을 해야 되고요. 그것은 마치도 엘리야의 갈멜산 싸움과도 같습니다. 팔백오십 명의, 어, 아세라, 어, 그, 어, 선지자들하고 또 뭐죠? 우리 또 바알 신을 섬기는 바알 선지자들 다 합쳐서 팔백오십 명을 멋있게 엘리야가, 어, 싸워서 이깁니다.
어, 요번에 사 차 그 실험 핵도 북한이 있었던 것처럼 어, 하나님께서는 자꾸 어, 우리 한국을 흔드십니다. 빨리 회개하고 부정부패를 척결하라고, 또한 김정은이라는 또는 김정일이라는 그 북의 세력을, 정권을, 북의 정권을 우상으로 섬기고 있는 자들, 그리고 국민의 혈세, 한국 국민의 혈세를 이용해서 어, 써야, 써야 될 곳에 쓰지 않고 어, 안 좋은 곳에 어, 그들의 그 우상숭배자들을 위해서 쓰고 있는 사람들, 죄를 짓고 있는 사람들을 척결하라고 하십니다. 어, 저희가 이제 전라도에 이제 요번에 가서 순천에 가서 교회를 개척을 하는데요. 어, 영어 학원도 할 거고, 왜냐면은 어떤 영어 학원은 뭐 한 달에 팔십만 원 받는 데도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 영어 학원에서 어, 어린이들인데도 유치원인들한테 영어 가르치는데도 그렇게 비싼 데가 있는데, 저희는 실비로 해서 그 초등학생 아이들 영어도 가르칠 것이고, 또 거기서 우리가 소극장으로 어, 준비를 해서 어, 복음이 들어간 작품, 연극이나 아니면은 숏필름도 찍으려고 하는데요. 지금 어, 저희가 여기 한국에 와서 굉장히 많은 그런 역사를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어, 우리 모두의 기도로 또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지금 야당 그 어, 김대중과 노무현의 그 공산주의 정신을 잇고 있는 그 더불어민주당, 전의 이름은 새민연이죠. 그 당도 지금 굉장히 흔들리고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어, 북한에 백신 브이쓰리를 줬다고 지금 어, 그 시민단체가 안철수에 대해서 어, 수사를 하라고, 어, 국정조사를 하라고 국, 국가안보법을 위반했으므로 어, 그러한 그 안철수도 김대중의 그 빨갱이 숙주인 김대중의 정신을 잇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국민의당을 창당을 했는데요. 어, 그 야당들은 어, 우리 애국자들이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하나님을 따르는 그런 자들이 아니라 어, 국민들을 생각하고 국민들의 그런 민생을 생각하는 그런 정치인들이 아니라 어, 김정은을 돕고 있는 이적 단체이며 어, 이적인들이라는 걸 애국자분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 국민일보인가요? 국민일보 그 더블유씨씨에 가입한 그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고 얘기한 그, 그 더블유씨씨에 가입한 조용기 목사님이 갖고 계시죠? 그 국민일보에서 저에 대해서 이제 일, 어, 일보 그, 그 뉴스를 쓴 거를, 기사를 쓴 거를 봤는데, 어, 아주 재밌게 짜증기를 잘 하셨더라고요. 근데 동시에 어, 감사하게도 김대중 전 대통령이 어, 국민 생각하지 않고 그 많은 돈을, 혈세를 북한에 줘서 핵을 만들게 하고, 또한 김일성이 어, 준 돈으로 어, 계속해서 도움받아서 김대중은 김일성이 키운 만든 대통령이다.
라는 남조선의 대통령이다라고 손충모 선생이 쓴 것처럼, 또는 어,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뉴욕타임즈의 전 북 전, 어, 그 지국장인 헨리 스캇 삭스가 쓴, 어, 그 책 지금 베스트셀러인데요. 일본에서 지금 베스트셀러인데 그 책에 보면은 그 영국 그 사람이 뭐라 그랬냐면은, 어, 김대중은 어, 돈으로 노벨상을 탔고 또 사기꾼이고 오일팔 광주 사태를, 어, 일으켰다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저의 페이스북에 들어가 보시면 공산 왜 김대중이 빨갱이며 레드 빨갱이며 노무현이 왜 빨갱이며 문재인이 왜 빨갱이인지, 어, 이제 국민이 생, 심판할 때라는 시리즈로 증거가 쫙 있으니까, 아, 그리고 노무현, 어, 어, 그리고 노무현이 펴-, 그동안에 빨갱이들을 변호한 변호사라는 거, 그런 간증들도 나와 있고, 또한, 어, 김대중과 이희호가 그동안에 얼마나 많은 돈을 훔쳤는지, 몇 조를 훔쳤는지 그러한 오피셜한 공식적인 자료도 있습니다. 어, 그걸 보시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정말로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가, 어, 자유민주주의의 나라로서 회복되고, 어, 베트남 때처럼, 그런 베트남이 망할 때처럼 그렇게 망하는 것이 아니라, 어, 우리가 지금 우리나라를 좀먹고 있는 종북 좌빨이 십오 년 동안 그렇게 뿌리를 깊게 박았다고, 어, 애국자 어떤 분들은 글을 쓰기도 하는데요. 이제는 그것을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됩니다. 저는 여러분들을 도와주러 온 선교사이고 저희 남편과 함께 어, 여러분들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정말로 낫고자 하십니까? 정말로 대한민국을 회복시키고자 하십니까? 지난번 십일월 십사일 날 있었던, 어, 그 테러, 작년에 있었던 십일월 십사일에 그 테러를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화가 났죠. 경찰들을 오십오 명이나 저렇게 피 흘리게 폭행하고 파이프도 때리고, 파이프로 때려서 잘못하면, 어, 정말 뇌진탕으로 또는 뭐 죽을 수도 있고 살인 미수인데, 그런 사람들을 잡아가지도 않는 그런 경찰이나 또한 한상균이었나요? 그 사람 이름이 한상균을 잡는데도 그렇게 오래 걸리고, 그 공권력이 한국이, 어, 지금 망한 것을 우리가 보면서, 아, 이 나라가 이렇게 눈에 보이는데도 우리, 우리 보통 사람들이, 어, 뭐 전화기로 또는 카메라로 찍어서 우리가 또 알고 있는 자료들도 많, 증거 자료가 너무나도 많은데, 미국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 어, 한국 그 영사관 앞에서 그 세월호에 대해서 얘기한 종북놀이하는 어떤 사람인데 그 사람을 벌써 에프비아이가 수사해 갔어요. 거기는, 음, 반공주의가 철저하게 돼 있는 나라인데 미국은, 한국은 그렇게 구-, 그 경찰들을 때리고 차를 또 파손, 버스, 어, 경찰 차를 파손하고 그렇게 무리를 일으키고, 어, 대통령이 하는 것 건수마다 무조건 반대하고 또한 그 돈을 돈대로 쓰, 제대로 써야 되는데 쓰지 않고 혈세를 가지고 그런 불법적인 행동들을 하는 사람들을 어, 체포를 안 하는 걸 보고 저는 아, 이 나라가 사법부가 지금 그야말로 고용주 선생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제대로 안 돼 있구나. 그래서 몇천 명이라는 그 김일성의 장학금을 받아서 어, 지금 그 사법부에서 그죠? 일하고 있는 사람들이 상당한 수의 사람들이 자, 어, 김일성의 장학, 장학생, 그 말이 좋아서 장학생이지 사실은 간첩이란 소리죠. 그래서 이 나라가 지금 어, 굉장히 어, 바뀌어야 되는구나를 느꼈습니다. 어, 저는 오늘 요한복음 이 오 장을 통해서 지금 썩어가는 한국들, 시민들은, 국민들은 굉장히 힘들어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과연 언제까지 어, 그 김정은의 어, 그 김정은의 그 삼 대 체제를 따라서 어, 그렇게 그런 기생충처럼 사실 겁니까? 어, 여러분들이 돈을 그 혈세를 어, 이렇게 저렇게 빼돌리고 빼돌려서 거짓 언론, 그 언론에 돈을 매겨서 어, 그렇게 어, 빨갱이를 빨갱이라고 말을 못하게 만들고, 당연히 빨갱이를 빨갱이라 그러죠. 레드를 red, red, red라 그러지. 그럼 뭐라 그러겠습니까? 어, 이 나라의 이런 언론의 자유도 없어지면서 어, 지금 이렇게 저렇게 많이 아주 어, 멍이 들어있고 어, 힘들어 있는데요. 어, 그것을 함께, 저와 함께 또는 우리 애국자들이 함께 정말로 이 한국을 회복하고 싶으신지, 한국이 회복되길 원하시는지, 정말로 평화통일이 되기, 됐으면 하는지, 어, 그것을 정말로 원하시는지 그걸 물어보고 싶습니다. 얼마 전 박근혜 대통령도 어, 어, 베트남이 망한 이유는 정치인들이 신경을 안 썼다, 나라에. 어, 그러면서 우리나라가 뭐예요? 요번에 국회도 해산하라는 말을 많이 하고 지금 어, 국회를 해산하라, 없애자란 말들도 많이 하고 지금 탄원서들도 지금 쓰고 있는데요. 어, 정말로 국민들이, 박근혜 대통령님의 말씀처럼 국민들이 지금 이 나라를 제대로 찾지 않으면 어, 우리가 삼 년 내에 평화통일을 해야 되는데 주님의 뜻대로 어, 그것을 하는, 함에 있어서 먼저 여러분들의 의지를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을 어, 정말로 평화통일이 돼서 여러분의 어, 후대에게 물려주고 싶으신지, 아니면 지금처럼 여기저기 종북이 있고 그 많은 증거들이 있는데도 제대로 그런 사람들을 체포하지 않는 이러한 마치도 어, 법이 없는 나라, 무정부 같은 어, 그러한 상태의 것을 그저 보고 계실 건지 그걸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 크리스찬은, 크리스찬은 주의 종은 그냥 성경만 설명하고 뭐, 뭐 이너 힐링 할 거 있으면 이너 힐링 해드리고 뭐 그렇게만 하면 됐지 왜 정치에 선교사들이 관심이 있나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어, 우리 인간의 삶은 어, 우리의 인간의 삶은 어, 정치 속에서 문화 속에서 어, 함께 가는 것이기 때문에 정치가 잘못되어 가면 다른 것들도 잘못되어 가고 그것이 바로 영혼의, 영혼이 천국 가는데도 방해가 될 수 있으므로 우리는 한마음이 되어서 종북 척결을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국민일보의 주인인가요? 조용기, 조용기 목사가 어, 어떤 분은 조용기 씨라 그러다 그러는데, 왜냐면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사람은 목사가 아니죠. 주의종이 아니죠. 어, 그, 그분의 말씀에 의하면 조용기 씨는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고 말하는 더블유씨씨에 들어가신 분인데, 그렇다면은 국민일보는 기독교 신문이 아니며 아, 또한 그 더블유씨씨에 가입한 씨비에스의 사장인 이재천 씨도 어, 기독교의 방송국이라고 어, 그 씨비에스를 기독교 방송국이라도 할 수 없죠. 씨비에스가 어, 그때 그랬다 그랬죠. 저희 홍혜선의 집회가 한 시간에 십만 원이라고 거짓말을 하질 않나. 또 이혼을 안 했는데 이혼한 커플이 있다고, 부부가 있다고 유튜브에 올려놨던데, 음, 그런 거, 지금 언론들이 거짓 방송에 어, 그렇게 넘어가고 있고 이미 넘어갔는데 지금 종북과 예수가 없이도 구원이 있다라는 더블유씨씨와 함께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